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는 새번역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셨으나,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으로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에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언제나 순종한 것처럼 내가 함께 있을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이 내가 없을 때에도 더욱 더 순종하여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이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 말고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흠이 없고 순결하셔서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굳게 잡으십시오. 그리하면 내가 다름질한 것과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아니하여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여러분의 믿음의 제사와 예배에 나의 피를 붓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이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아멘. 오늘은 예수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 각박하고 때로는 내 마음을 지키기도 벅찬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 마음속에 과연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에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고 하신 이 말씀, 오늘 함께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 나누어 가며 은혜의 자리로 함께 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자신을 비우는 마음입니다. 육 절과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지만 그 자리를 주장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낮추셨죠. 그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나를 주장하기보다는 때로는 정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그 이유, 그리고 내가 내 삶 속에 어, 살아가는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고 내려놓으며 비우며 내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동등하셨던 분이시지만 그 자리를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를 낮추서 이 땅에 낮은 자의 모습, 인간의 하찮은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 모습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바로 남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워놓고 오히려 나보다, 예수님은 자기보다 하나님을 높이셨던 것처럼 우리는 물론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되겠지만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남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신을 비우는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빌립보서 팔 장에 있는 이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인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끝까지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에서 순종하며 때로는, 때로는 힘들어도 묵묵히 걸어가야 하는 그 믿음의 길을 우리는 살아내야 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마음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끝까지 순종하셨던 그 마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남을 살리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흠이 없고 순결해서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바로 남을 살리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워주는 사랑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삶의 빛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죠. 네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은 기쁨을 나오는, 나누는 마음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말씀을 보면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의 제사와 예배에 나의 피를 붓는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과 함께 모두 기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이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은 자신을 드림으로 기쁨을 나누는 마음입니다. 우리도 작은 희생과 섬김이 누군가의 기쁨이 되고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 기쁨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비움의 마음, 순종의 마음, 사랑의 마음, 기쁨을 나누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도 이 마음을 품고 작은 일에도 남을 먼저 배려하고 묵묵히 순종하며 사랑을 나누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이 자라 잡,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마음의 말과 행동을 우리는 먼저 조심해야 합니다. 즉, 우리들의 마음이 겉으로 표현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말과 행동을 통해서요. 하지만 그 마음 속에 예수님의 마음이 자리 잡는다면 우리들의 말과 행동 속에 예수님의 마음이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 순종하며 사랑과 기쁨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